예, 안녕하세요. 오늘 day one traffic 부분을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traffic에 관련된 부분이다 보니까 맨 처음에 이제 그 해커스톡 왼쪽에 보면은 그 요약된 부분이 좀 있거든요. 요약되면서 안에 내용이 어떤 단어들을 담고 있을지에 대해서 어, 한글이 섞인 문장을 통해서 연상이 가능하도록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 부분은 따로 본인 어, 직접 학습하시면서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뭐 이런 것들이 그런데 본인이 암기하는데 어떤 연상이 본인하고 잘 맞아야 돼요. 안 맞는 경우에 꼭 굳이 그걸 맞춰서 하실 필요는 없겠다. 제일 처음 단어부터 빠르게 어, 지나갈 거고요. 어, 중간중간에 필요한 문장 같은 경우에는 하나씩 선택해서 같이 통으로 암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거를 문장이 길다면 다 외우실 필요는 없고 용도가 어떻게 어, 어느 위치에 쓰이는지 그 정도를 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첫 번째는 commute, 통근하다. 어, 동사로도 쓰이고 명사로도 쓰이는데 I don't like long and tiring commutes 해가지고 그냥 피곤한 출퇴근을 싫어한다 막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볼 수도 있다. 이렇게 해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pick up, pick up이 있는데 pick up은 데리러 가다, 뭐 태워주다, 아 나 좀 픽업해줘 이런 말을 많이 쓰잖아요, 우리도. 그런데 pick up이 무엇을 익히다라는 뜻도 씁니다. 무엇을 익히다. 뭐 이런 거는 잘 쓰이지 않으니까 이런 거를 오히려 외우는데 어, 사용하시는 게 더 좋아요. 예를 들어서 Young children pick up a foreign language faster than adults do. 어린이들은 어른보다 외국어를 더 빨리 익힌다. 그래서 pick up a foreign language, 외국어를 어, 배운다. 뭐 이렇게 그런 거를 통째로 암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drop, drop off는 내려주다. 이건 많이 쓰죠. route, route는 노선. 어, 비슷한 단어로 뭐 track, lane 뭐 이런 게 있지만 명백하게 쓰임이 다르겠죠. track 같은 경우에는 뭐 철도나 철도 선로 같은 경우에 사용이 되고 lane은 자동차 lane이나 어떤 좁은 길, 차선, 주로 이제 차선 같은 거에 많이 쓰겠죠. 그 다음에 jam은 막다, jam은 막다, 메우다. 그래서 the traffic on the bridge was jammed. 어떤 교통이 막힐 때 많이 쓰이고 detour는 우회도로. Kayla took a detour on her way home. 어, 케일라는 어, 집으로 오는 길에 우회를 했다라는 거. 어, take a detour 뭐 이런 표현 정도 아, 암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Take a detour. 그 다음에 pull over, 길가에 대다. 뭐 이런 거는 뭐 교통경찰 아니 아 차 대, 대세요 뭐 이렇게 할 때 pull over 이런 말 잘 쓰고요. Fine은 벌금, 과태료 또는 동사로 그냥 어, fine the pedestrian for littering, 뭐 쓰레기 버린 거에 대해서 벌금을 부과했다 이런 식으로 fine the pedestrian, 직접 어, 목적어에 대해서 벌금을 부과했다 뭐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 notice, notice, 어, 알아차리다, 인지하다. Meander, meander, 구불구불하다, 거닐다. 이거 같은 경우는 조금 어, 그냥 단어로 외우기보다는 전체적으로 어, 도, 그 문장 자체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Children meandered aimlessly around the football field. 아이들은 축구장 주위를 그냥 목적 없이 왔다 갔다 했다. 거닐다라는 뜻이고요. 어, <clears throat> 어, 그 다음에 careen, 어, 위태롭게 달리다. After skidding across the icy road surface, the car careened through a gate. 차가 출입구를 통과해서 위태롭게 달렸다. Careened through a gate. 어, 이거 좀 단어가 생소한 단어라 가지고 어, 이거 같은 경우에 통째로 암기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navigate, 항해하다, 비행하다. Diverge, 어, 나뉘다. The high, this highway diverges into two narrow roads. 두 어, 좁은 길로 나뉘어진다. 이런 뜻이고 hail, hail은 환호하다 이런 뜻으로 많이 쓰이고요. 어, 불러 세우다라는 뜻으로도 씁니다. 그래서 the businessman hailed a taxi. Hailed a taxi. 어, 택시를 불러 세웠다. Hailed a taxi. 또는 어, 사람들이 뭐 팝스타에 열광했다. Hailed the pop stars. 하고 어, jump the gun. Jump the gun. 음. 요 같은 경우에는 성급하게 출발하다, 행동하다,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Motorcyclist jumped the gun. 오토바이 운전자가 성급하게 출발했다. 할 수 있겠고요. 이건 뭐 예를 들어서 그 달리기 할 때 총 빵 쏠 때 달리는 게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넘어서서 뛰어넘어서 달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Transfer, transfer는 여러 가지 뜻으로 쓰이기 때문에 다양한 뜻을 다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뭐 갈아타다, 전학하다, 연결해주다. 그래서 어, 누가 전화했을 때 hold on a second and I'll transfer you. 아, 잠깐만 기다리면 연결해 줄게. 뭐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어, direction, direction 방향 이라는 뜻이고 charter, charter는 전세 내다. The tourists chartered the boat. 어, 보트를 전세 냈다. 뭐 이런 거지고요. Convenient, 편리하다. 하고 designate, 지정하다. 지정하다는 것은 어, 지정구역 막 이런 식으로도 쓰이죠. Designated area, designated seat, 지정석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curb, curb는 어, 이게 휘다 이게 아니라 C U R, C U R V가 됩니다. 그래서 이건 도로 사이 경계석을 curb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또 억제하다, 제한하다 이런 뜻이 있어서 약간 좀 다르죠. 이거는 도로 경계석이기 때문에 넘어가지 않도록 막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India has, has been implementing a family, family planning policy to curb population growth. 어, 그래서 인도가 인구 성장을 억제하기 위해서 가족계획 정책을 실행하고 있다. Plan, uh, planning policy. 어, 계획 정책을 실행하고 있는데 to curb population growth. 인구 증가를 억제하기 위한 정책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비슷한 단어로 restrict가 있습니다. Fare는 요금, 운임 이런 뜻이고요. Bypass, 우회하다. 어, commission, 수수료. 그다음에 moor, moor는 정박시키다는 뜻이에요. Mister Smith moored his boat. 미스터 스미스는 스미스 씨는 어, 보트를 정박시켰다 라는 뜻이고요. 어, 그 다음에 dock이라는 게 있죠. Dock은 부두에 대다라는 뜻이어서 좀 비슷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Run, 좀 운행하다. 그래서 이거는 어, 일반적으로 어, 상용적으로 쓰인 표현이죠. The train to Chicago runs every thirty minutes. 시카고로 가는 기차는 삼십 분마다 운행한다. 이거 이럴 때 이 run을 넣을 수 있느냐. 어, 이때 run을 run이라는 단어를 쓸 수 있도록 어, 암기해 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The train to Chicago runs every thirty minutes 하고 cushion, 충격을 완화하다. 쿠션이 그냥 동사를 써서 완화하다라는 것이 되고요. Pandemonium, 대혼란 하고 어, convoluted, 복잡한, 뒤얽힌. 이거 형용사로 쓰이기 때문에 convoluted가 되고요. Since the route to the bus terminal, uh, since the to, uh, since the route to the bus terminal is convoluted, convoluted. 어, 버스 터미널로 가는 길이 복잡하다. 하고 veer, veer는 어, 방향을 바꾸다는 뜻입니다. The taxi driver suddenly veered into the lane, left lane without warning. 갑자기 끼어들었다는 거죠. Veered into the left lane. Cramped, cramped, 비좁은, 갑갑한. Subways are cramped during the rush hour. During rush hour. 지하철은 출퇴근 혼잡 시간대에는 비좁다. Cramped. 막 꽉 누르는 그런 느낌이 나죠. 그래서 suppressed나 compressed랑 비슷하고요. Opposite, 반대, 반대에 위치한. Opposite direction, 반대편 방향. Interrupt, 가로막다, 저지하다. Interrupted traffic, 어, 교통 흐름을 막는다. Interrupted traffic flow. 그리고 make way, 아, 길을 막, 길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길을 비켜주다. The cars made way for the ambulance. 어, 차들이 길 한편으로 그 뭐 차 대면서 이렇게 앰뷸런스한테 길 만들어줬다는 거죠. Borrow, 빌리다. Could I borrow your tire pump? 어, 타이어 펌프, 그 자동차 펌프 좀 빌려줄 수 있어?
Locate, 위치시키다. 이거 뭐 동사로 많이 쓰고요. 그래서 어, the mall is located at the intersection of Pines Road. 그리고 recommend, 추, 추천하다. The principal recommended taking a school bus. 어, 교장 선생님은 어, 통학버스를 이제 추천했다는 거죠. Destination, 목적지, 행선지. Disregard, 무시하다, 소홀히 하다. Bound, 뭐뭐에 뭐 어디로 가는 행. 어, 그래서 this plane is bound for Manhattan. 그래서 맨해튼 행이다, 이 비행기는. 그런 말도 쓰고 뭐뭐 해야 된다 이런 것도 있어요. Our team is bound to win. 어, 우리 팀 이겨야 돼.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 Rapidly, 빠르게. 그 다음에 transport, 수송하다, 운행하다 이렇게 됩니다. Daily checkup은 직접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삼백오십 단어, 사백오십 단어, 그 다음에 오백 단어가 있는데 단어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중요 단어 순으로 어, 좀 읽으면서 지나가겠습니다. 어, avenue, 대로, backseat, 뒷좌석, 어, block, 블록, 기획, descent, 하강, 혈통, 가게, 그 다음에 drive, 동력을 공급하다, drop by, 잠깐 들르다, fasten a seat belt, 안전벨트를 매다, flat tire, 펑크난 타이어, in turn, 차례로 번갈아, 결국, 마침내, instantly, 즉시, make a right, 우회전해, mileage, 연비라는 뜻이 있어요. 이게 우리가 항공사 마일리지가 아니라 연비라는 뜻이 있어요. Mount, 설치하다. 우리가 어디에 뭐 요새 뭐 설치할 때 mount라는 단어 많이 쓰잖아요. 컴퓨터 프로그램에 mount 하게 되면 프로그램 로딩하는 것도 mount라고 하고, 그 다음에 늘다 뭐 이런 것도 다 되는 거예요. Path, 길, 도로, sidewalk, 보도, 인도, speed limit, 제한 속도, 어, trouble, 문제, vehicle, 타, 차, 탈 것 이런 거는 좀 쉬운 단어고요. 사백오십 점부터는 어, 중간에 좀 보실 게 더 있어요. Abide by, 규칙을 따르다. 어떤 쪽으로 붙어서 가는 거예요, 그냥. 어, 그 다음에 alley, alley는 골목길인데 철자가 철자 좀 자세히 좀 알아두시고요. Alternatively, 그렇지 않으면 그 대신에 대안으로 쓰는 거죠. Awkward, 불편한. Bald, bald는 B A L D. 이거 단어 비슷한 단어 많아서 헷갈리기 쉬운데 닳은, 닳았다, 마모되었다, 마모된 이런 단어예요. Be backed up, 교통이 정체되다. 이거 좀 어렵죠. Be stuck in traffic, 교통체증으로 꼼짝 못하다. Behind the wheel, 운전하. 그러니까 나 wheel, 이거 우리가 보통 그 뭐야 운전대 뭐 핸들 하는데 원래 이, 이야기할 때 behind the wheel, 운전하여, 운전하고 있다 이런 거예요. 그 핸들 뒤에 앉아 있으니까. 그 다음에 crawl은 몹시 느리게 기어가다 이런 것들. 그 다음에 crooked, crooked 발음 조심하시고 crooked, crooked는 구부러진, 굽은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dealership, 그 다음에 dealership 판매 대리점, 그 다음에 double park, 이중 주차하다, drive through a red light, 아, 이거 빨간불인데 지나갔다는 거잖아요. 어, 정지신호 무시하고 갔다라는 거고, go downhill, 더 나빠지다, 아, 점점 자꾸 내려가는, 아래, 내리막길로 내려간다 그런 뜻이니까 더 나빠지고 질이 안 좋아지고. 그 다음에 guide post, guide post는 가이드해주는 post이기 때문에 이정표가 됩니다. 그 다음에 honk, honk, honk 뭐 이런 뭐 만화 같은 데 나오잖아요. 아, 자동차의 경적을 울리다는 뜻이고, hull, hull은 배의 선체예요. 이런 것들은 좀 어려우니까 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하고 illegal parking, 불법 주차. 그다음에 impassable, 지나갈 수 없는, 이거는 im하고 passable 이게 되겠죠. 그래서 할 수 없다는 거죠. 지나갈 수 없다. 그리고 mass transit, 대중교통을 이야기합니다. mass 여러, 뭉텅이, transit 이동하는 거죠. 뭉텅이를 이동하는 거니까 대중교통이 됩니다. 그 다음에 parking ticket은 주차 위반 딱지. 그 다음에 permission 허락, permit 허락, 허가하다. Puncture는 punk, punk, punk. 그다음 slow down 늦추다, straight away, straight away 즉시 곧바로. Take the wheel, take the wheel 운전하다. 아까 비슷하죠. Behind the wheel 운전하는 데 있어서. Transit은 통과 병행. 그래서 아까 좀 전에 mass 뭉탱이로 통과하는 거예요. 뭉탱이로 이동하는 거니까 어, 대중교통. Attrition, 오백 점 단어부터는 좀 어려운 단어들이 많이 나옵니다. Attrition 마찰, 마모. 그 다음에 bumpy, bumpy는 막 울퉁불퉁한 거죠. 부딪히는 거예요. Callus, callus 피부가 굳은, 우리 굳은 살을 callus라고 합니다. 그런데 굳은 살은 뭐 어떤 느낌이세요? 좋지 않겠죠. 차갑고 냉담한, 무관심한. 그 다음에 circuitous, 이렇게 circuit이 이제 회로잖아요. 서킷이 우회하는, 삥 돌아가는 이런 뜻이 되고, crackdown 일제 단속, deflect 빗나가게 하다 반사해서, desist 그만두다, 아, 단념하다, d not이죠, not. 그 다음에 sist는 주장하는 거잖아요. insist 주장하다. 근데 주장하지 않는 거. 그러니까 단념하다, 그만두다 이런 뜻이 되고요. Deviate 벗어나다, 빗나가다 되고, drive under the influence, drive under the influence. 이 influence라는 영향이잖아요. influence. 어, 운전을 하는데 어, 어떤 영향을 받으면서 운전한다. 그게 음주운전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 다음에 elapse 경과하다. 그 다음에 fallible, fallible, 아, foible, foible.
Foible은 약점, 단점이 됩니다. 글자 자체가 약간 좀 약하게 생겼잖아요. Foible. 우리가 뭐 호일 같기도 하고 좀 잘 바스라지는, 그래서 foible 하면 약점, 단점. Forte, forte는 포르테죠. 포르테, 포르테, 피아니시모 뭐 이렇게 음악 같은 거 생각하시면 되죠. 우리 자동차도 forte 있죠. Forte. 장점, 강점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hamper, hamper는 방해하다, 제한하다. 그리고 어, jargon, jargon은 특수한 용어를 jargon이라고 합니다. Jargon. 하고 jaywalk는 무단횡단하는 거예요. 막 비교하면서 jaywalk, jaywalk 무단횡단하다. 그 다음에 jolt, jolt는 갑자기 세게 흔들리다는 겁니다. 어, jolt 하면 아, jolt 흔들리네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죠. Jolt, 아, jolt 흔들려, jolt. Maneuver 교묘하게 다루는 거고, rear end 추돌하다, rear end 아니면 후미에, rear가 뒤쪽이잖아요. 아, 글자를 뒤쪽 끝이라는 거예요. 후미, 후미라는 뜻이고 뭐뭐에 추돌하다 이런 뜻도 됩니다. Roadworthy, roadworthy는 도로용으로 적합한. 당연히 road는 도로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worthy는 뭐뭐할 가치가 있다는 거니까 어, 도로에 쓸만하다는 거죠. 도로용으로 적합한 거. 그 다음에 sober, 술 취하지 않은 sober, sober, 취하지 않았어. 취하지 않았으니까 냉정하다는 뜻도 되고, 그 다음에 stall, stall은 엔진이 멎는 거예요. 비행기가 이렇게 고공으로 올라가다가 어, stall 걸리면 추락한다 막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Stall, 그럴 때 stall이라고 씁니다. 그 다음에 strid, strident, strident 귀에 거슬리는 strident, strident 하고 swerve, swerve는 방향을 바꾸다. Swerve, swerve 약간 스윙한다는 느낌으로 swerve 하면 바꾸, 바꾸는 거예요. 방향을 바꾸는 거. 그 다음에 true, trudge, trudge trudge는 터덜터덜 걷는 걸 trudge라고 합니다. 느릿느릿 걷다 이런 뜻도 되고요. 그 다음에 unheeded, unheeded 이것도 마찬가지로 un에다가 heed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heed는 어떤 주의하는 뭐 이런 걸 보시고 unheed 하니까 무시돼, 무시한 이런 것으로 보면 됩니다. Vice versa는 반대, vice versa 이건 통으로 보시면 되고, windshield는 자동차 유리, 그 다음에 wobble, wobble은 흔들, 이게 흔들 흔들 거리다, 그다음에 동요 이런 걸 wobble이라고 합니다. 이게 우리 그 뭐 애들 재울 때 wobble, wobbler 뭐 이런 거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wobbler가 애들 이렇게 놓고 흔들어준 거 wobbler라고 해요. 그래서 어, 동요, 애들 잠 재우면서 이렇게 동요도 불러주잖아요. 노래도 불러주고 동요, wobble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